엄마 장보기 언박싱 해야 되는데 그러고 앉은 거야? 천천히 먹어요. 천천히. 특별하게 많이 살 건 없는데 저희 아들이 요즘에 도시락을 싸가잖아요. 그래서 아들 이제 도시락 쌀 위주 간단하게 갔다 왔습니다. 이거는 터키 롤이에요. 요즘에 더워서 그런가 입맛이 없어서 그냥 햄하고 치즈 토스트를 해달라고 그러더라고요. 식빵으로만 맨날 해주니까 좀 지겨우니까 터키 롤에도 이렇게 바삭하게 토스트해서 주면 또 이것도 맛있거든요. 이거 터키 롤. 그리고 요거는 베이비 시금치. 이게 뭐야? 여기 있어. 그리고 블루베리 똑똑 블루베리. <laughs> 없어 없어, 다 먹었어. 달걀도 사오고, 그리고 터키 햄. 그리고 저희 아들 아침에 이거 베이컨 한 줄하고 치킨 소세지 이거 하나씩 구워서 먹거든요. 사가지고 오고, 이거 복숭아. 요즘에 먹는 과일이라고는 복숭아밖에 안 먹더라고요. 그래서 복숭아 사오고, 샌드위치 토스트 할 거 이거 스모크 슬라이스 치즈, 차지키 소스. 저희 아들이 원래 오이, 당근 이런 거 생으로 안 먹는데 소스에 찍어 먹는 맛으로 그나마 먹더라고요. 그래서 간식으로 이렇게 먹는다고 요 소스하고 당근하고 오이 스틱으로 잘라주면 그렇게 또 가져갑니다. 아침에 일찍 가서 그런지 닭가슴살이 없더라고. 그래가지고 옆에 알디에 들렸어요. 그래서 닭가슴살하고 여기 또 식초하고 이렇게 사왔습니다. 여기까지 끝! 장보기 끝! 아직 안 익었어. 좀 더 있어요.
베지 페스토에 저기 닭가슴살 이렇게 마리네이드 해가지고 이따가 아들 오면은 저기 크림 리조또 해가지고 위에 이렇게 올려줄 거예요. 근데 먹을란지 모르겠어. 어제도 실컷 저기 치킨 볼 만들어가지고 정성스럽게 만들어놨더니 밖에서 밥 먹고 늦게 들어왔더라고. 안 먹었어. 냉장고에 넣어놓을게요. 독도 고구마 줄게. 식혀서. 엄마 식혀서 줄게. 아직 뜨거워. 식혀서 줄게. 견과류 같은 거 있으면은 뭐 땅콩이나 호두 이런 거. 난 지금 이렇게 찹하기 귀찮아가지고 그래놀라 조금 남은 거 해가지고 이제 반 접어서, 아 뜨거. 앞뒤로 바삭하게 구워줄게요. 이 정도면 식었어. 살짝 뜨겁긴 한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먹고 또 이렇게 앉아서 똥 싸면 안 돼. 독도 나가서 똥 싸야지. 알았지?
나 먹으면서도 계속 지금 뭐가 빠졌지 빠졌지. <laughs> 또띠아 놓고 그 위에 땅콩 버터를 바르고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, 아까 장 보러 간다고 아침에 커피를 못 마셨어. 그래서 어젯밤에 잠을 거의 못 자가지고 지금 커피가 절실히 필요합니다. 왜 못 잤냐면 유튜브 보느라고. <laughs> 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. 깜짝 놀랐어. 원래 자기 그 폰에 그 맨날 보는 그 영상들의 알고리즘에 따라서 그런 영상들이 뜨잖아요. 저는 정치 쪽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쪽으로는 거의 제 폰에는 안 떠요. 근데 그 쇼츠에 뭐 이렇게 뜨더라고. 그래서 처음에는 아, 뭐 현재 상황을 풍자한 뭐 이런 영화가 나오나? 그리고 안 봤어요. 근데 워낙에 그게 이제 속보고 이제 큰 이슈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뜨는 거야. 그래서 뭐지? 그래서 클릭을 해봤어. 아, 너무 너무 놀랬잖아. 지금 2024년에 어떻게 그런, 그래가지고 너무 놀랬기도 하고 이게 진짠가 해서 계속 클릭해서 봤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2시, 3시? 그리고 불 끄고 누웠는데도 잠이 안 오더라고. 다행히 진짜 하늘이 도와서 그렇게 끝이 났기 망정이지 그게 실현이 됐으면 진짜 소름 끼쳐. 상상만 해도. 저도 이렇게 여기서 놀랬는데 한국에 계신 여러분들은 얼마나 놀랬겠어요. 진짜 많이 놀랬을 것 같아요. 어쨌든 어저께 그거 본다고 거의 뜬 눈으로 지샜습니다. 이거 아까 닭가슴살 삶았잖아요. 이거 저기 월남 쌈 하려고 했는데 오랜만에 초계 국수? 아, 초계 비빔면? 뭐 이런 거 해보려고요. 그래서 먼저 야채부터 좀 자를게요. 되는 것 같아요. 양파.
독도야, 우리 산책 가야 되는데 비가 오면 안 되는데. 독도야, 무서워? 뭐가 무서워? 귀여운 독도는 코코를 먹자.
다 못 먹으니까 반만. 날이 습해가지고 오늘 밤에 또 모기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옛날에 처음 왔을 때는 호주 모기가 되게 멍청했어요. 진짜 애들이 막 힘도 없고 빠르지도 않아가지고 진짜 잡기 쉬웠거든요. 근데 이제 기후가 바뀌고 하면서 모기들이 이제 다른 종이 들어왔는지 엄청 빠르고 독해. 한번 물리면은 진짜 아파요, 진짜.
왔어? 비 안 맞았어? 비 아까 엄청 왔잖아. 배 안 고파?
이거 봐.
지금 바로 먹을 거지? 알았어. 그거 올려놔. 런치 먹었어, 안 먹었어?
먹었어.
또또야, 엄마 이거 만들었어. 예뻐? 이거 이번에는 크리스마스 트리 대신 엄마 이거 그냥 이걸로 때울 거야. 예쁘지? 이렇게만 하기엔 너무 아쉬운걸? 허전해, 허전해. 뭔가 허전해.